아, 얘 너무 예쁘다. 아, 이건 뭐야? 이것도 촬영용이야?
아니, 그건 이따 나 외출용이야.
귀여워. 아, 한복 너무 예쁘다.
안 돼, 손수건, 손수건.
어디인데?
손수건 밖에 있어. 이모.
짠. 안 돼. 누구야? 누구야?
뭐 뻗거나 그런 건 아니겠지?
어제 잘 앉아 있었어.
아니.
뭐 해야 되는데? 얘야.
이게 뭐야? 가짜야?
어, 가짜야.
어머, 너무 신기하다. 이것도 가짜야?
다 가짜야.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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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여기에 진짜 하나도 없어.
아, 얘 너무 예쁘다.
그래, 좀 빠글빠글 웃어야 되는데.
할아버지 안 와도 좋겠네?
얘 웃을 줄은 몰라요.
<laughs> 또 난리 났어, 난리 났어. 하나, 둘, 하나, 둘, 셋.
<laughs> 그래, 그렇지.
한 번 더 찍을게요. 하나, 둘, 셋.
아니 아니 아니, 통째야.
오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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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야.
정신이 하나도 없어요.
빨리 손수건 어디 갔어? 손수건.
정신이 하나도 없어요. 이게 무슨 일인지 모르겠어.
<laughs> 그러니까 이것만 입겠다고.
야, 이것만 입어도 예쁘다.
응, 응.
아, 그래, 그래, 그래. 하나, 둘, 셋. 한 번 더. 하나, 둘, 셋. 하셨어요.
끝났어?
이제 또 예쁜 옷 갈아입는다고?
벗겨? 어.
예뻐라. <gasps> 예쁜 옷 입네. 너도 너무 예쁘네.
얼마나 이쁜데 유진 최고 이뻐.
예쁜 옷 입었네.
할머니 유진 제일 사랑해. 이쁘라. <laughs>
카메라를 잘 쳐다보는데?
아가씨, 아가씨.
주미 주마.
뭐 이제 좀 지루했지?
얘 왜? 얘
아니, 아니, 이모가 가르쳐줄게.
오기 전에 바로 먹어.
봐봐. 하나, 눈 둘, 삼자 그리면 끝. 고양이. 오, 수염 조심. 그렇지, 그렇지, 귀 조심하고.
헐렁헐렁하지.
헐렁헐렁하네. 그럼 다듬어봐.
계속 할래.
조심해. 고양이는 자르면 안 돼.
왜?
고양이 아프잖아.
그럼 되지 않을까?
이모가 선물 사왔는데 선물이 큰 거인지 작은 거인지 생각해서 들고 와봐. 뭔지. 그건 거 같아? 그래. 들고 와봐. 아, 동네 사람들 우리 선물 구경해주세요.
왜?
우와.
가방이야.
천천히.
귀엽지?
잘 어울리네.
너무 잘 어울려.
야, 찰떡인데?
뒤돌아봐, 뒤돌아봐.
뒤로 돌아봐.
와, 너무 귀여워.
다시 한번 고맙습니다. 너무 이뻐서.
네, 감사합니다.
아, 예, 끝만 좀.
이렇게 돌아봐.
어때? 이야, 멋있다. 진짜 귀여워. 어때? 마음에 들어? 응. 정말? 응. 아, 그럼 그건 누굴 걸까? 응. 거인 것 같지? 갖다 주세요, 선물. 아니, 이게 뭐야? 너무 귀여워.
야, 결혼식 때 입기 좀 덥지.
아니, 괜찮아. 생각보다 되게 얇아.
이게 두껍지, 선생님.
아,
아니, 저녁 때 입으면 되겠네.
네.
아우, 예쁘다.
본식 끝나고 후식.
그래. 아주 예술인데.
서복해. 내가 볼 때 걸기는 한참 멀었어.
아.
발이 너무 통통해.
진짜 다 먹을 수 있다고? 정말 많아. 나도 지금 정신이 없어. 잘 먹겠습니다. <laughs> 주인공은 하나도 못 먹고 우리가 다 먹네. 그래도 아빠 여긴 양이 많이 나온다.
그러네.
이거 되게 맛있다.
아, 그래?
완전 순두부찌개인데?
맛있지?
응, 완전 순두부찌개야. 우리 이번 추석에 송편 빚어?
쌀가루 조금 냈어.
그래서 해야 되는 그건 뭔데? 우리 스케줄이 뭔데?
비밀이야.
아, 그래? 14일 저녁에는 화투 치는 거래.
그 뉴스 봤는데 중국에 뉴스 봤냐?
뭐가 제일 맛있어? 응?
안 봤어.
이 큰 트럭이 바람이 그냥 넘어가고 사람이 처음 봐.
뭐 보는 거야? 카메라 보는 거야? <laughs>
뉴스에서 처음 봤어. 그렇게 심한 거.
그러네.
이번에 피해가 장난이 아니었을 것 같아.
엄마 제주에 있을 땐 괜찮대?
그것까지 내가 어떻게 아나?
정답이긴 한데. 모르지. 생기지도 않은
사람이 어떻게 할 수 있는 일이 아닌 거지.
말을 해. 기차, 기관사를.
창밖에 사람들한테 인사해. 잘 갔다 와. 이따가 이모가 서 있을게.
하고 싶은 거 뭐 할까? 빨리빨리. 이렇게. 출력. 다시 세게. 옳지.
너무 더운데 저기?
야, 너무 더워.
너무 더워, 너무 더워.
근데 이거 봐.
보여줘봐.
스크롤 있잖아요.
9월, 10월.
그거를
맛있는 것도 먹고 계속 잠만 자고.
한 장 연철 PDF 요즘엔 하지 말아봐. 할아버지 좀 보게.
오.
이게 11월이 안 보인다. 12월.
잠깐만. 할아버지.
이렇게 돼 있다고 치면 여기서부터 해야 되는데
발바닥 힘이 이렇게 세요.
네.
이게 지금 잘리잖아.
발바닥 힘이 이렇게 세요.
요 12월 거까지 다 하고 싶어. 그 다음에
나는 여자 아이예요.
나는 여자아이예요. 난 여자아이지. 그 다음에
됐어. 그냥 메인 그 리모컨으로 이렇게 되거든. 근데 여기서는 저
다져서 넣을 거야? 펼쳐서 넣는 게 아니고?
아니, 요거는 다져서 밥이랑 비벼가지고 놓고 요걸 펼치는 거야.
아, 또 그런 거야?
사실은 이게 그렇게 쉽지 않더라고. 그래도 뭐 그냥 한번 해놓으면, 준비해놓으면 간단하게 먹을 수 있어.
준비가 안 간단한 거 아니야?
또 동생한테도 가야 되고.
같이 쌀까?
나는 있어?
땡이? 사이 있어, 사이.
아, 그걸 밥을.
그래야 되는데 이걸 못했네.
이거 해밀이잖아.
그래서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어.
일어나던데.
두 개 해?
엄마 이거 봐.
응, 응, 시식.
아,
자, 한번 봐봐. 자.
김에서 싸야
김이 아니야.
Oh my god, 진짜 맛있겠다.
다음 주가 명절인 거.
안녕. 아가씨 안녕.
안녕.
토요일에 만나. 안녕.